지나가는 사람이 많아지면 그게 곧 길이 된다. 아큐정전으로도 유명한 중국 근대 문학의 아버지 루쉰이 고향이라는 책에 쓴 내용이죠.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루쉰의 문장을 인용하며 자신의 앞길을 암시했습니다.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을 하기엔 정치 경험이 부족하다는 지적에 세상의 길은 처음부터 다 길이 아니었다. 또 진짜 위기는 경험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과도하게 계산을 할 때다. 윤석열 아바타라는 야당의 지적엔 누구를 맹종한 적도 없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면서요. 한때 난 국민의힘 당원도 아니다고 했지만 이 정도면 비대위원장 요청이 오면 수락하겠다는 뜻으로 읽히죠. 한 장관이 어제 당원 또 지지자가 반대하면 비대위원장 맡을 이유가 없다고 한 만큼 이제 공은 국민의힘으로 넘어갔습니다. 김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한동훈 비대위원장 추대설이 나온 뒤 공식 일정을 취소하며 말을 아꼈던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국민의힘의 제안에 대해선 일단 선을 그었습니다.
제가 어떤 제안을 받은 게 아니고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특정 정당의 비대위 구성에 대해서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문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.
그러나 정치 경험을 놓고 나오는 한동훈 비대위 체제에 대한 당 안팎의 우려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며 적극 반박했습니다.
많은 사람들이 같이 하면 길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진짜 위기는 경험이 부족해서라기보다 과도하게 계산하고 몸살일 때 오는 경우가 더 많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제안이 온다면 사실상 비대위원장직을 수락하겠다는 뜻을 굳힌 것이란 해석이 나옵니다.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분명한 입장을 밝혔습니다. 한 장관은 누구를 맹종한 적 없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며 윤석열 아바타라는 비판은 이재명 대표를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민주당다운 비판이라고 되받아쳤습니다. 그동안 총선 역할론에 대해 공감해온 한 장관이 당 안팎의 우려에 대해 적극적으로 반박하는 상황에서 지도부의 마지막 결단만이 남았다는 관측입니다. MBN 뉴스 김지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주하입니다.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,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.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